한국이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빅딜을 논의 중입니다. 이번 자금은 반도체, AI, 배터리, 조선 같은 전략산업에 들어가는데요. 특히 조선업에만 천오백억 달러가 배정될 전망이라 시장이 들썩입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기업들도 미국에 천오백억 달러 직접 투자를 약속했죠. 대한항공은 보잉 항공기 백삼 대 구매에 삼백육십이억 달러, 현대차 그룹은 루이지애나 제철 로봇 공장 확장에 이백육십억 달러. 그럼 이런 글로벌 빅딜 속에서 누가 가장 큰 수혜를 볼까? 바로 Top3 기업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위 대한항공. 코로나 이후 가장 큰 숙제였던 항공기 교체를 단행하면서 글로벌 항공 수요 회복과 맞물려 운항 효율성 플러스 성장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위 현대차 그룹. 미국 내 전기차 생산, 로봇 사업, 제철까지 공급망을 통째로 확장하는 그림입니다. 여기에 아이알에이 보조금 혜택까지 더해진다면 현대차 기아의 미국 점유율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수혜 기업. 여기는 단순히 투자금만 받는 게 아니라 미국 정부와 한국 정부 양쪽에서 동시에 밀어주는 전략적 키 플레이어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진짜 대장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 기업이 궁금하다면 댓글에 투자라고 남겨주세요.